자, 문제풀이를 먼저 하고 그리고 배경되는 공식을 뒤에다 써주도록 할 거야. 자, 제일 먼저 12제곱근 2분의 1, 12번 곱해야 2분의 1이 되는 수라는 뜻이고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야. 그러니까 얘는 2의 마이너스 12분의 1제곱 이렇게 될 거고, 다시 세제곱근 2는 3번 곱해야 2가 되는 수라는 뜻이고 얘는 여기 1 있으니까 2의 3분의 1제곱. 얘네 둘을 뭐하래? 곱하래. 자, 곱하기는 지수끼리 뭐야? 더하기야. 이렇게 더하기. 자, 그러니까 2의 마이너스 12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인데 3분의 1이 통분하면 12분의 4가 되겠지. 그러니까 얘는 2의 12분의 3 약분되네, 그지? 이렇게 약분돼서 4분의 1. 그러니까 얘는 4제곱근 2. 답은 5번이 된 거야. 뭐 이거 보러 들어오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테고, 혹시 보러 들어왔다면 요 공식은 이 문제 풀면서 복습해야지. 뭐 m제곱근 a의 n제곱은 a의 n분의 n제곱이다. 잘 안 외워지는 공식 중에 하나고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고 있네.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다. 요거 다시 2의 m제곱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m제곱. 지수 어려워하는 애들은 대부분 이 공식 잘 몰라서. 그 다음 뭐 2의 a제곱 곱하기 2의 b제곱은 2의 a 플러스 b제곱이 되겠다.